대구 근대골목이 분위기 있는 야간 여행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야경으로 보는 대구 근대골목을 권윤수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깜깜한 밤 청사초롱의 은은한 불빛 아래 대구 동산병원 의료선교 박물관 앞에서 골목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풀을 청, 담쟁이 덩굴 나라에서 청라언덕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가을날 단풍이 이렇게 시나무로 곱게 물들어서 청라가 아니고 무엇으로 보입니까? 홍라로 보입니다. 그죠?
바로 옆에는 몇 년 전 도시철도 삼 호선 공사로 철거될 뻔했던 천구백삼십 년대 지어진 동산병원 현관이 그대로 옮겨와 있습니다. 대구 출신 음악가 박태준의 노래비 앞에서는 참가자들이 함께 노래를 불러봅니다. 모퉁이를 돌아 삼 일 만세운동길로 접어듭니다.
이곳에 온 학생들은 아버지의, 남학생들은 아버지의 두루마기를 가져와서 장군처럼 변장을 했고, 우리 여학생들은 헌옷가지를 세수대에 이고 빨래, 언덕 아래에 하천에 빨래하러 가는 것처럼 변장을 하고 이 길을 지나갔습니다.
또 그 옛날 저마다 태극기를 손에 들고 뛰어내려갔을 법한 구십 계단을 지납니다.
계단수가 딱 아흔 개라 해서 구십 계단이라고 하는데요. 구십 계단이 보면 사람만 다니는 것이 아니고 손수레도 한 개 다닐 수 있도록 가장자리와 가운데 이렇게 경사로가 되어 있습니다.
야경 투어의 핵심은 바로 이곳.
자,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아름다운 건물은 오늘날 우리나라 삼 대 성당이라고 불리는 계산성당입니다.
은은한 조명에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가 더욱 빛이 나는데요. 이어서 민족시인 이상화, 국채보상운동을 일으킨 서상돈의 고택을 지나 뽕나무 골목과 마주합니다. 사백여 년 전 명나라에서 귀화한 두사충이 이 일대에 뽕나무를 많이 심어 뽕나무 골목이라 불립니다.
경상감영이 대구 땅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때 그 땅을 기꺼이 내놓으시고 이곳으로 옮겨와서, 어, 식솔들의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뽕나무를 심고 또 우리 대구 사람들의 의복 문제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심었습니다.
대구는 과거에도 우리나라 교통의 요충지였음을 이곳 영남대로에서 알 수 있는데요.
한양에 과거를 보러 갈 때 이 길을 지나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 길은 또 다른 이름 과거길이라고도 해요. 자, 부산 동래포부터 서울 남대문까지 이어졌는데 구백육십육 길 천리길이에요.
대구 근대 모습은 물론 조선시대 선조들의 생활상도 함께 그려볼 수 있는 근대골목 투어. 은은한 조명이 있어 더욱 이색적인 야경 투어는 매달 셋째 주 금요일 저녁에 진행됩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